아, 리플레 멘트 진짜 고민되네. 아니, 심의는 통과했는데 더럽게 재미가 없잖아. 아이디어 좀 짜보자. 사실상 무이자 그 잡채. 역시 신주 하나 들어가줘야지. 찢었다 찢었어.
음, 아니야. 재미없어. 광고 그렇게 보내는 거 아니야. 그러다 과장 광고, 미심의 광고 과태료로 뉴스에 나온다.
아씨, 뭐야. 저기서 보이나? 아, 그럼 메시지 좀 바꿔볼까? 지점장님 미쳤어요. 돌아오기 전에 확인 필수. 최저 연 삼 퍼센트 이하 도전! 길어 길어. 아, 그냥 이 페이지 유의사항은 보지도 않는데 날릴까? 오케이. 이러면 대충 맞는 것 같네. 그럼 이렇게 보내볼까?
주계장이 바꾼 리플렛 새로 심의받지 않고 손님한테 막 보내면 광고 관련 준수사항 위반이라 일억까지 물 수 있어. 모든 광고는 심의 번호와 유의사항이 있어야 된다고. 그거 없는 상태로 이백 명한테 보내면 한 명당 일억씩 과태료 문다. 이백억 감당할 수 있겠어?
아니, 들리냐고 내 마음이. 소름. 내가 밖으로 말하나? 대리님, 내 말이 들려요? 들린다는 거야, 안 들린다는 거야?
들려요. 차장님, 지금 주계장이 심의 완료된 광고 리플에 자기 맘대로 막 바꾸는데요? 차장님, 이번에 미쳤다고 쓰는데요? 이번에 심의필 번호랑 유의사항 다 잘라버리는데요?